Technological development often forces change, and change is uncomfortable 그랬죠. 자, 기술 발달이 종종 변화를 강요하죠. Force가 강요하다지. 무슨 뜻이냐면 기술이 발달하면서 어쩔 수 없이 변화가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사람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뭐야? 생각하기에 변화는 uncomfortable, 불편하죠. 있는 대로 살고 싶은데. This is one of the main reasons why technology is often resisted and why some perceive it as a threat. 그랬죠. 복잡하죠? 잘 보세요. This is why를 그냥 일단 하는 것도 괜찮아요, 여러분. This is why. 이게 무슨 뜻이야? 그래서야, 그래서. This is why가 그래서예요. 그럼 일단 사이에 있는 놈을 무시해도 의미가 바뀌질 않으니까 일단 거기만 먼저 해줄게. 그래서 기술이 종종 뭐 되어진다. 저항을 받아요. And 다음에 why 한번 또 있지. 이것도 그래서로 연결시키면 되지. 그래서 some은 some people이죠. Some 다음에 왜 명사가 없나요? 찾지 마세요. Some 자체가 그냥 some people이야. 어떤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그 기술을 뭐로 보겠냐? 나는 편하게 지내고 싶은데 이게 와가지고 나보고 변화하라고 강요하네? A threat, 위협으로 간주해요. 자, 이 문장이 문법적으로 중요한 건 뭐냐면 this is why why 두 번 나왔지. 이 구조를 니네가 알면 되고 두 번째 줄에 is often resisted. 주어가 뭐야? 기술이죠. 사람이 기술한테 저항을 하지. 그러니까 기술 입장에선 사람한테 뭐야? 저항을 당하는 거죠. 그러니까 수동태가 맞지. 그리고 some 주어 perceive it as 빼먹지 말라고, 그쵸? Perceive it as a threat. 어떤 사람들은 그 기술을 위협으로 인식한다. 됐죠? It is important to understand our natural hate of being uncomfortable when we consider the impact of technology on our lives. 이 글도 굉장히 문장이 복잡합니다. 자, it이 가주어죠. 영아, 프린트 보세요. 뭐가 중요해? To understand. 자, 진주어가 어떻게 형성돼 지금? To understand our natural hate of being uncomfortable when we consider인데, 자, when 이하를 먼저 봐봐. 해봐, when 이하. 우리가 생각해 볼 때죠.
자, 임팩트를 두 덩어리가 꾸며줘. Of technology도 the impact를 꾸며주고 on our lives도 impact를 꾸며줘. 알겠죠? 해봐. 그럼 어떻게 돼? 기술의 뭐야? 영향이죠. 두 번째, 우리 삶에 미치는 뭐라고? 영향이라고. 합치면 기술의 우리 삶에 대해 미치는 뭐야? 영향. 그거를 우리가 생각해 봤을 때 뭐라고? Our부터 해석해, our. 우리의
불편함,
어, 불편함에 대한 선천적인
싫어함을 이해하는
싫어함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됐어요?
네.
아, 무슨 얘기냐면 쉽게 이 문장이 약간 좀 이상하긴 하거든. 모의고사 하면서 이상한 문장 한두 번 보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최대한 흐름에 맞춰 가야죠. 기술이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이 어떠니까? 크겠어, 작겠어?
헐.
크겠죠? 그러니까 니네가 이걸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뭐를 넘길 게 아니라 그냥 불편한 거를 그냥 대충 넘어갈 게 아니라 뭐야? 우리가 불편해하는 것에 대해서 타고난 싫어함이 있는데 그거를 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왜? 그래야 그 불편함을 느끼는 우리의 타고난 경향을 어떻게 좀 잘 구슬러 가지고, 어? 잘, 어, 뭐해서 회유해 가지고 뭐예요? 기술에 대해서 조금 더 호의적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래야 요즘 시대에 살아남지 않겠어요? 자, 뒤에 내용을 보세요. As a matter of fact는 사실이죠, 사실. Most of us prefer the path of least resistance니까 뭐야? 사실 우리들 대부분은 뭘 선호해요?
최소한의 저항.
어, 최소한의 저항을 지닌 그런 경로, 그걸 선호한다고. 이 트렌, tendency니까 이 경향이죠. 그건 뭘 의미한다고 이렇게 잘 풀이를 해줬잖아요, 얘들아. 뭘 의미해? The true potential of new technologies may remain unrealized니까 여기까지 끊어. 앞문장 다시 해석해봐. 뭐라고? 우리가 뭘 선호한다고? 저항이 최소화된 그런 경로를 선호한다는 얘기가 무슨 뜻이야, 그러면? 옆에 봐, 이제. 신기술의 진정한 잠재력이 뭐예요? 실현되지 못한 채로 남아있을 수도 있다라는 의미야.
왜? For many가 무슨 뜻이에요? 많은 이들에게. 그러니까 이 many도 뭐야? 아까 some처럼 many people이야. 알겠죠? 많은 애들에게 있어서 starting something new, 새로운 something을 시작하는 것은 너무도 힘든 일이기 때문에. 아, 이렇게 성의 없이 해석하세요. 그냥 그런 뜻이니까. Too much of a struggle은 너무도 힘든 일이야. Too much of a가 무슨 뜻이에요? 너무도 이런 뜻이라고 해더라. 이걸 분해할 생각을 하질 마세요. 자, 그럼 마지막 문장을 먼저 보고 종합을 해주게요, 다시. Even our ideas about how new technology can enhance our lives까지가 주어죠. 자, 그러면 천천히 해봐. 심지어 우리의 생각들조차도인데 뭐에 관한 생각들조차?
어떻게 새 기술이 우리의 삶을 향상시킬 수 있는지.
됐어요. 그거에 대한 우리의 그 생각들조차. 자, 우리가 무슨 궁리를 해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솔직히. 아, 좋아. 좀 귀찮지만 이 신기술을 우리가 받아들이면 뭐예요? 우리 삶의 quality가 좋아지지 않겠어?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지. 근데 그것조차도 뭐에 의해서 주저앉혀진다고. 이 뭐예요? 편안함을 향한 선천적인 욕구 있지? 그거에 의해서 may be discouraged. 낙담 당할 수 있다는 얘기는 무슨 뜻이야? 좀 아까 설명했잖아. 주저앉혀질 수도 있다고. 그러니까 이 글의 내용은 결국은 뭐야? 논설문이 아니야, 지금. 이건 설명문이야. 즉 뭐가 아니에요? 우리가 불편하지만 신기술을 받아들여야 한다. 이거 아니야. 니네 오해하면 안 돼. 알았어요? 이 글은 무슨 얘기냐면 우리 인간이란 존재들은 어떻다고? 다 그런 건 아니하고 또 오해하면 안 돼. 변화가 가져오는 불편함이 너무도 싫어가지고 그냥 뭐하고 만다고. 그냥. 그냥 뭐 신기술을 뭐예요? 거부하는 그런 뭐야? 어, 상태로 계속 뭐야? 그렇게 산다. 이런 거야. 알겠어요? 이거 니네 내용 파악이라든가 주제 찾기 이런 거 나오면 니네 헷갈릴 수 있으니까 명심해. 받아들여야 한다라는 주장 없어, 여기. 알겠지? 아까 내가 얘기한 건 글을 다 안 읽고 한 얘기야. 그러니까 이 글은 철저하게 그냥 무슨 얘기야, 필자가. 세상에 이런 저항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을 그냥 객관적으로 전달하는 글이야. 알겠습니까?
그러면 처음 두 문장은 뭐라고 해서 다시 한번 정리하고 넘어갑시다. 기술 발전이 뭐라 그랬어요? 불편하다 그랬지. 그래서 기술이 종종 저항을 받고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위협으로 여기죠. 됐어? 자, 뭐가 중요하다 그랬어? 그 다음 문장에서. 우리가 뭘 고려해 볼 때, 기술이 우리 삶에 대해서 미치는 영향을 고려해 볼 때 뭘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우리의 본능적인 싫어.
어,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는 뭐예요? 불편함에 대해서 싫어하는 거지, 그치? 이거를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즉, 그 뒤에 무슨 얘기가 나왔어요? 인간은 뭐야? 변화를 너무도 싫어해서 뭐 하니까? 죽어도 어떤 사람들은 죽어도 뭐예요? 변화를 받아들이기를 싫어하니까 알겠지? 그걸 우리가 뭐는 해야 된다고. 알고는 있어야 한다고. 알겠어? 그걸 우리가 바꾸려고 노력해야 된다. 그런 얘기 아니라고. 알았어? 그냥 인간이 이런 성향이 있다라는 걸 우리가 뭐 해야 된다? 이해를 뭐예요? 해야 된다. 알았어? 이해를 해야 된다. 어딨어? 세 번째 줄에 있잖아요. It is important to understand our natural hate of being uncomfortable. 됐어? 그러니까 인간이 갖고 있는 뭐야? 불편함에 대한 그런 싫어하는 성향 있지. 이거를 우리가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고. 됐어요?